네, 네,
지나가다가 저 입구에 써놓은 문구를 보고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더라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보니까 또 특별한 이벤트가 있네요.
아, 오늘 마지막 날인데 저희 어머니께서 65년간 꽃을 가꾸셨어요.
그러니까요.
이 집에서 50년을 가꾸시다가 돌아가셨는데, 예, 예.
예. 이쪽으로 잠깐 배경으로 서보실까요? 예.
그 50년간 이 집에서 가꾸면서 각종 꽃, 그리고 내가 모델 서서 몇 개 그리는 도중에 돌아가셨어요. 근데 엄마 연락처하고 수첩 핸드폰 이런 게 다 없어서 그게 무슨 사정으로 분실이, 그래서 연락을 한 번도 못 한 거예요.
예. 아, 그래서 어머니 돌아가셨는데 어머니 아시는 지인들한테 연락을 못 드렸네요?
예, 한 분도 안 오셨어요.
한 분도?
예, 왜냐하면 연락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걸 좀 어머니 아시는 분 좀 오시라고 제가 일주일 동안 이걸 하는 거예요.
그러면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되셨는데요?
10월 초순에 돌아가셨어요.
작년 10월에?
네네.
야, 얼마 안 되셨네요.
그래서 부랴부랴 또 지금 안 하면
그래서
친구분이 다 돌아가시잖아요. 연세가 많으시니까.
그러면 어머님 성함은 어떻게 되시는데요?
이자, 여자, 원자. 이원, 이연, 네.
이여원 여사님.
저희 어머니세요.
예. 예. 그럼 몇 세신데 돌아가셨어요?
꽃을 91세입니다. 예, 예.
91세요. 예. 어머니는 100세에 돌아가셔도 슬프죠.
그렇죠.
호상은 없어요.
예, 맞아요.
그죠?
예. 나름대로 다 사연이 있고, 그리고 제가 이 꽃이 3일이면 져요. 그리고 오늘 사실은 지금 철수한 시기였어요. 오늘 그림 다 떼려고 그랬는데 마지막으로 제가 엄마한테 술 한잔 올리려고 오늘 다 새로운 시장을 봐갖고, 예, 이렇게 해서 술 한잔 올리고 이거 치우려는 순간 우리 유튜버님이 방문해 주셨어요.
예. 예. 눈물겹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하늘이 주신 <laughs> 인연인가 이 두 분이 내가
고맙습니다. 야. 인연인가? 선생님은, 여기 어머님은 어디 사셨어요? 고향이, 어디, 지역이 어딘가요?
여기는 강서구 화곡동입니다. 예, 예.
화곡동에 이렇게 양옥집에 사셨네요.
예, 그러니까 여기다가 정원이 좀 컸었고, 저기 어머니가 여기 연립을 지면은 50년 동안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었을 텐데 고집을 피우셔서 꽃을 갖고 오신 거예요.
정원도 조금, 정원도 있고. 예. 예.
그래서 제가 아유 미련했다. 저는 반대했어요. 왜냐면 공원 가면 꽃이 많은데 뭐하러 이렇게 인건비 들여서 이걸 가꾸고 있느냐.
그래도 제 생각에는 어머님이 행복하게 여생을 보내셨네요. 이 정도면.
본인이 좋아서 했고 저도 이제 해외에서 추상화, 반추상화를 그리다 온 사람이라 구상을 하기 싫었어요.
예.
그리고 꽃에 너무 시간이 가니까 안 그리려고 그랬는데 어머니 때문에 다시 구상을 그리게 된 거예요.
여기 작품 지금 전시가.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파리에 있을 때하고 작품이 완전히 다릅니다. 구상을 다시 해서.
예.
처음에는
선생님 존함도 안 여쭤보고 막.
저는 신은봉 인스타예요.
신은, 신은비.
신은비. 비, 예. 왜 그러냐면 제가 많이 아파서 지금 현재도 치료 중에 있고 암 투병 중에 있는데,
예. 어, 예. 아이,
이름 발음에도 문제가 있고, 그다음에 제 친구들이 은비라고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별명처럼 불러서 부르기 쉽다.
음, 예. 음.
그래서 그러면 최근에 제가 그리고 발음하기 어려운 그거보다 요즘은 별명이나 뭐 여러 가지 예명이 많잖아요.
예명, 예. 예.
그래서 외국말로 해라.
예.
그런데 그래도 부르던 이름으로 그냥 은비로 이렇게 해서 전시를 하고 있고,
그 좀 잔 좀 올리신 거예요? 한 잔, 한 잔.
예, 다시 한 잔 더 올릴까요?
예. 아니, 예,
예. 예, 그럴게요. 그래서 이거,
한 잔은 선생님이 놓으셨으니까 제가 따라 드릴게요, 한 잔은.
예, 예. 세 번에 걸쳐서 간단히 하려고 그러다가 몇 개가 더 추가됐네요.
예.
예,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인사동에 아주 특별한 애틋한 이벤트가 이루어지고 있네요. 아, 참. 야, 대단하시다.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면 뭐, 천국에서 뭐 편안하게 계실 거예요. 이 정도.
아유, 제가 오늘 사실 철수하려고 일찍 나왔다가 어떻게 이게 술 한 잔 올린다는 게 이렇게 시간을 질질 끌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유튜버님도 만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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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진작 들어와 볼 걸. 아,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딱 그 시간이었어요.
<laughs> 그래요?
이분도 여기 오셨다가 바깥 보시고 이제 이끌려서 오신 거고.
그럼 작품 좀 조금 볼까요? 그래도 이왕이면.
네, 설명을 제가 할까요?
예, 예.
저 입구 쪽에서부터, 여기서부터 볼까요?
예. 네, 이쪽부터 할까요?
그, 예, 선생님 편하신 대로.
예.
아, 그래도 어머님 친구분들을 초대를 좀 하셨어요? 어떻게, 어떻게?
제가 초대한 건 아니고 이제 친구분들이 뭐 유튜브에 올려주고 막 이래갖고 그런 걸 보시고 한 사람이 연락돼갖고 연결로 많이 오셨어요.
어, 그래요?
그리고 서로 지금 연결을 하면서 살아계신 분들은 또 메시지 보내고 뭐 목발 직거래도 오시고 그러셨더라고요.
예. 그러셨어요.
왜냐면 91세.
92세에?
그리고 엄마 친구분들이 다 어린 분이 많더라고요.
예. 90, 아, 그렇죠.
문학반이니까. 그러니까 엄마 친구인데 나보다 어려.
아, 예, 그럴 수 있죠.
그런 분이 반수 있어요. 예, 문학반이니까. 그래서 어머니 글을 쓰셨어요.
무슨 활동을 하셨는데요, 어머니는?
예.
아, 그러시구나.
이게 이제 50년 동안 여러 가지 기법했는데 이거를 어떤 작가가 사겠다고 거의 매일 왔어요.
예,
근데 대신 기법을 전수해달라. 그래서 제가 뭐 저거 하나 팔자고 그 기법을 뭐 1년에 걸쳐서 뭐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지금 배우는 데서 그냥 배우셔라.
음, 예, 그렇죠. 예, 욕심이 과하신 분이네.
뭐 그렇게. 예. 그래서 요즘은 그 그림 사러 온 사람이 목적이 다양하신 것 같아요. 저도 깜짝깜짝 놀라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예.
이거는 목련은,
좋은 작품을 놓고 그걸 보고 이제 배우려고.
예, 이 목련 선생님 같이 드세요.
예, 예, 예.
예, 예.
네네, 듣고 있어요. <laughs>
가까이, 예, 예, 예.
네, 목련은 다들 알다시피 공룡시대부터 살았어요. 그래서 공룡은 멸망했는데 얘는 살아남은 거예요.
오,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렇게 오래 살까, 식물체가. 그리고 지구상에 가장 오래 사는 3000년 된 나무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가장 지구상에서 오래 사는 생물체거든요.
어, 그래요?
그래서 예, 아, 그 많이 있어요.
처음 듣는 얘기네, 그건. 어, 그래요?
많이, 예.
어.
그랬는데
집에 이제 이런 목련이 많이 있었나 보죠?
예, 이 나무가 45년째 집에 있었는데 내가 이걸 잘랐어요. 왜냐면 엄마가 너무 싫어하고 얘가 45년이었지만 실제 나이는 60이 넘은 나무죠. 왜냐면 그래도 몇 년 된 걸 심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늘이 지니까 그 아래에 있는 장미니 뭐니 다 죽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그거 질 때 가장 추한 꽃이 목련이에요.
예.
근데 저는 딴 쪽에서 접근을 해서 얘는 이렇게 생존하는데 무슨 전략이 있겠지 해서 좀 찾고 연구를 해보니까 얘는 벌나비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딱정벌레가 수정하기를 기다려서 이 속이 딱딱해요. 벌나비가 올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리고 자기가 수정을 받으면 자기는 불타 없어지고 땅꽃한테 수정의 기회를 주기 위해서 산화예요.
음, 음,
그러니까 굉장히 희생정신이 강한 꽃이죠.
음,
그래서 저는 지는 것도 희생정신으로 자기를 불태워가면서 여기서 얼룩덜룩한 거는 벌써 자기가 수정이 끝났다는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지어서 저는 지는 것조차도 참 숭고한 뜻이 있는 꽃이다.
음,
이런 전략이 있기 때문에 지구에서 굉장히 오래 생존하는 거죠.
음,
그래서 집에서 나는 50년 동안 각종 꽃을,
음. 그럼 이번 전시회에 있는 곳은 전부 집 앞 뜰에 있는 거네요?
그렇죠.
음,
유일하게 저거 비교하고자 100호짜리가 지금 3개 나왔는데 요거하고 저 두 개는 엄마랑 자주 가던 공원이었어요.
아, 그것만, 예, 예. 음,
그래서 그걸, 이거는 예, 우리 집 앞마당인데 35년 전 풍경이에요.
예. 여기는 집이에요? 음,
지금은 다 없어진 풍경.
예.
그래서 이 동네에서 오래 사신 분은 저 참 귀한 그림이다.
음,
지금은 흔적도 없는.
아, 그렇지. 예.
그리고 마당에 아이리스가 많았는데 창포라는 게 그 잎 모양이 서양의 창 같은 거예요. 꽃이 아니고. 그래서 특이하게 꽃 모양이 아니라 이파리에서 잎이 꽃 이름이 유래되는 건데 우리 집에 다양한 창포가 있었는데 그 중에 시대별로 저 여러 개를 제가 그린 거죠. 예.
음.
그리고 장미는 집에 그늘이 너무 져서 나무 때문에 제가 건물 옥상에 햇빛 많이 비는.
안녕하세요.
예. 아, 반갑습니다.
아, 유명하신 작가님 오셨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아유, 이쁘기도 하지.
저 기억하시나, 이 사람?
예. 이거는 라일락. 집에 라일락이 많으니까 뜯어서 그랬는데, 요때쯤이죠, 라일락 필 때가.
예, 예.
요건 엄마가 자주 가던 그 창경궁에 있는 온실이죠.
음,
요건 이제 집에 있는 꽃들 좀 꺾어서, 예.
예. 하여튼 모든 작품을 어머니 한 분만을 위한 전시회 겸 작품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사실 나는 이렇게 그리고 싶지도 않고 추상을 하고 싶었어요. 너무 구상이 힘드니까.
어,
근데 엄마가 꽃을 좋아하고 그다음에 내가 이렇게 그리면 집에 꽃이 이렇게 많은데 겨우 한 송이 그리냐, 크게 그려라, 전시를 크게 하자, 계속 주문을 하다 보니까 구상을 계속 이제 파고들게 된 거죠.
어, 음,
그래서 제가 이런 거에 대한 시도 또 쓰고 그랬어요.
아, 예.
어머니 글이랑 너무 다른 거를 <laughs> 제가 쓰고 있으니까. 예. 요거는 프랑스 공모전에서 대상 받은 작품입니다.
어, 그래요.
네네.
아, 예.
이게 어머니 그 그때 너무 슬퍼서 눈이 그렇게 작은 부어서, 그래서 엄마 밥도 안 드시고
아이고, 슬퍼요. 잠깐. 음, 음,
저렇게 해서 내가 기분 전환시켜 드리려고 옷 화려하게 입어서 앉혔는데 계속 우시더라고. 예, 그러면서 이날 이후로 밥도 드시고 다시 살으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로서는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이거 다 집에 있는 모란을 소재로 50년 동안 다양하게 연구를 했습니다.
음. 야, 선생님 작품,
예, 저는 이번 작품이 팔리고 안 팔리고를 떠나서 이렇게 어머니 아시는 분이 한 사람이라도 어머니를 기억해주고 우리 엄마가 65년간 꽃을 이렇게 갖고 왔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전시이기 때문에, 예, 나름대로 보람이 있었어요.
예. 작품이 너무 좋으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50년을 그렸는데요, 뭐.
아니, 누구나 다 50년은 그리죠.
<laughs> 아, 예.
예, 누구나 50년은 그리는데,
근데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서 힘을 빼면서 그리는 사람은 없죠. <laughs>
농사도 지으세요?
아, 이거요. 이 꽃농사.
아, 꽃농사.
얼마나 어려운데요. 예, 예, 우리 유튜버님.
다 예.
저희 여기 주로 오셨던 분들은 우리 집에 왔던 사람들, 우리 화실에 왔던 사람, 엄마에 대한 추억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연락을 서로 하고 이렇게 한두 사람씩 왔다 간 거죠.
음,
그것만 해도
이런 전시 어쨌든 저는 처음 보고요.
저도 아마 전 세계에서 없을 거예요.
감동적이에요. 예, 감동적이에요.
예.
감동적이에요. 이거 누가 따라올 것 같다.
어디 따라가요? 나 뺏기 엄마 돌아가신 한참 후에 이런 일을 벌이는 사람이 전 세계에 저밖에 없겠죠. <laughs> 예.
아, 진짜.
여기 최근작인데 요거는 이제 15년 전, 20년 전 작품이고, 그래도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여기를 좀 구겨놓고 이거 다시 하려고 생각 중이고, 요거는 이제 한 5년 전에, 아니, 작년에 폈던 거예요.
음.
이게 이 자리들이 다 모란이 있었는데 모란들이 다 죽었더라고, 반 이상이.
아, 그럼 선생님 작품이에요, 이거는?
그게 전부 100% 다 제 작품이에요, 작품이.
근데 선생님 전시인데 선생님 작품이지, 그럼.
아, 어머니.
어머니는 꽃을 가꾸셨고요.
음.
아, 그러시구나. 난 이거 반대로 들었어.
예.
아, 아, 어머니
어머니는 글을 쓰는 사람이고,
어머니 작품인 줄 알았어.
작품 전시인 줄 알고, 어머니를 위한 딸의
아니, 그러니까
음.
작품이죠.
어,
어머니를 보내기 위해서 어머니랑
예.
예.
어떻게 살면서 좋은 일만 있겠어요. 그러니까 좋은 기억으로 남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제가
음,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
한 5시.
예, 어쨌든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니, 이렇게 장시간 너무 오래 한 것 같아요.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너무 즐거워서. 네.
잘 올려놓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보여드릴게요.
예.
제가 해서.
네, 예.
예.
아유.